숨을 쉴 수 없을 만큼 많이 아픈데 내가 노래할 수 있는 건 예수님 때문에. 아멘. 살아있는 것.
평소에 그 Just Jesus 유튜브를 부대에서도 자주 시청하는 애청자로서 꼭 한 번쯤 와보고 싶다는 생각이 평상시에도 있었고, 그래서 참여하게 되었고 오늘 와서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.
저는 다와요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어, 유튜브를 시- 보면서 이렇게 가끔 영상을 짧게 보긴 했습니다. 근데 어, 아들이 작년부터 애청을 하고 있었던 거를 최근에 와서 알게 됐고, 또 아들이 오늘 휴가 나온 첫날인데 아빠를 꼭 같이 오고 싶다고 하- 해서 같이 오게 됐습니다. 예, 와보니 어, 너무 은혜롭고 어, 너무 성령이 살아 역사하는 그런 현장 예배인 것 같아서 너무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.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.
항상 말씀을 들으면 깨닫는 거지만 제 죄가 계속 드러나는 것 같아요. 오늘도 하나님을 제가 얼마나 가두고 속박하고 박스에 가뒀는지 정말로 하나님께 죄송했고.
오늘 예배 두 번째 왔고요. 너무너무 은혜가 벅차서 사실 어제 나이트 근무여서 좀 힘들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왔는데 수지 맞은 것 같아요.
오늘 말씀 중에서 가장 와닿았던 거는 내가 알고 있는 거나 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신학 가지고 하나님을 좀 틀 안에 가져놓았던 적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, 목사님 설교를 듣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거라 그것을 좀 깨부시게 된 것 같고, 하나님은 역시 내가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.
어, 오늘보다는 이제 계속 여기 다와요를 오면서 제가 하나님의 좀 신앙적으로 믿음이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다와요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, 그 다음부터 계속 다와요를 통해서 매달 매달 힘을 얻고 그 힘으로 사역도 하고 세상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오늘 예배 너무 은혜로웠고요. 저희가 모르고 있던 것도 많이 알게 되는 귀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몸이 된 게 불과 칠 개월 전에 전립선 암 사기였어요. 근데 이제는 정상 수치로 돌아왔고, 이렇게 병이 왔을 때도 하나님한테 왜 나여야 하죠? Why me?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어요.
그냥 하나님 주신 대로 감사하면서 극복해 나갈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와서도 들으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하시는 일을 하시게 놔두면 저희가 모든 것을 다 받을 수 있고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오늘 말씀이 너무 마-, 마음에 와닿았어요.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것은 또 앞으로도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너무도 감사합니다.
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 때문에, 예수님 때문에, 그 사랑 때문에, 지금도 날 위한 그 기도 때문에, 우리를 위해 죽으신 주님, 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 때문에.